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리포터 박경인입니다. 오늘이요, 뭔가 이렇게 균형을 잘 잡는 사람이 유리한 촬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나마 제가 중심을 가장 잘 잡을 수 있어서 이렇게 찾아봤거든요. 근데 대체 뭐 어떤 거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왜 줄타기를 하는 건지. 여기 초등학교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소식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저랑 만나보시죠. 오케이, 준비됐어. 자, 들어가 보시죠.
평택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 이곳에 균형 감각이 좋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엇일까요? 운동장을 이리저리 살펴보지만 쉽게 눈에 띄지는 않는데요.
아, 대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안 보여, 아무리 찾아도. 어? 저 친구들 아니야, 혹시?
제 눈에 들어온 것은 체육관에서 외발 자전거를 즐기는 아이들이었습니다. 바퀴 하나에 의존한 채 자유자재로 달리는데요.
이거 지금 바퀴 하나 있는 거 맞죠? 이게 지금 이걸, 이걸 가지고 이거 지금 애들이 탄다. 말이 돼, 이게? 이게 되나? 이게 되나? 아이고, 잠깐만. 이게 되는 거야? 어머, 어머. 이게 가능한 거예요? 아니, 우리 친구들 실력이 보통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아니, 이 동아리 활동한 지가 꽤 오래됐을 것 같아요.
예, 사실은 작년 구월부터 이렇게 조금씩 연습을 했고요. 올해 어, 아이들이 한 오십 명가량 이렇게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외발 자전거가 사실 이렇게 막 흔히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가요?
이렇게 외발을 탄다는 게 사실은 색다른 도전이에요. 예, 아이들은 이 외발을 탐으로 인해 가지고 어, 자신감을 갖기도 하고, 음, 그다음에 제가 생각하기엔 특별히 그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손의 발달에 아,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에 그 어린이 시절에 나타날 수 있는 척추 측만증, 앞으로 굽어지는 이게 허리, 예, 자세를 바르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큰 효과가 있습니다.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기를 반복하며 꾸준히 연습해온 아이들은 저마다의 실력을 뽐내는데요. 한 발을 이용해 달려야 하기에 보기에도 아찔합니다. 그런 만큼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안전이겠죠?
가장 중요한 게 뭐지? 음, 다시 보라고?
우리가 뭐, 무엇 무엇 있어야 되지? 보호장구로. 자, 헬멧, 그 다음 어, 발꿈치 보호대, 그 다음 어, 무릎 보호대. 이 안전장비는 꼭 갖추고 우리가 타야 되겠지, 그치?
안전에 대한 당부가 빠지지 않습니다. 행여나 아이들이 다칠까 매시간 안전에 대한 교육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동삭초등학교 외발자전거 동아리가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한 것은 지난해 가을. 오십여 명의 아이들이 활동하고 있는데요. 동아리 이름도 학생들이 직접 지었다고 합니다.
저기 이게 우리 외타하고 외타가 돼 있거든요. 이게 외발을 타는 아이들, 아이들이 지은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 그림도 학교에 캐리커처 하는 우리 아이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이 그리고 디자인한 거 가지고 이제 저희들 팀 조끼입니다.
틀어진 척추를 바로잡아 바른 자세를 유지하게 해주고 몸의 평형과 운동을 담당하는 소뇌를 단련시켜 지적 능력뿐만 아니라 몸의 균형 감각까지 키울 수 있는 운동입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배우게 된 거예요, 대체?
오 학년 때 지나가다가 학교에서 하는 거 보고 했어요.
응. 어. 타보니까 뭐가 제일 좋다?
그냥 재밌어요.
재밌고 또
재밌어요.
재밌고 재밌고 재밌고.
날씨가 더워져서 운동장이 아닌 실내 체육관에서 외발 자전거를 타는데요. 장애물을 피해 자전거를 타는 아이들의 모습은 아슬아슬 묘기를 부리는 것 같습니다. 하루아침에 쌓인 실력이 아닌데요. 최소 한 달은 연습해야 자전거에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매일 꾸준히 연습해온 실력들이었는데요. 이제는 한 발로 달리는 것이 자연스럽기만 합니다.
아, 이 외발 자전거 대체 어떻게 배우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는?
저 학교에서 선생님이 처음에 외발을 사오신 걸 보고서 그때부터 타다가 이렇게 타게 됐어요.
어. 그럼 여기에 지금 친구들이 뭐 누나가 볼 때는 한 스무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내가 이 실력만큼은 여기서 몇 등이다?
일 등.
일 등! 왜? 이유는?
기술을 제가 잘 많이 여기서 연- 여기서는 기술을 제일 많이 알고 있어요.
다양한 기술도 선보이는데요. 자전거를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아이들의 모습에 자신감이 묻어납니다. 날이 좋은 날엔 학교가 아닌 인근 천변을 따라 달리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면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그 시선을 즐길 줄 아는 아이들입니다.
와, 아니 우리 여자친구도 이렇게 잘 타네. 서커스 관심 있어요?
음, 아니, 관, 관심은 없어요.
<laughs> 외발 자전거 타면서 어떤 게 제일 좋아요?
어, 균형 감각도 생기고 어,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어, 막 쳐다도 봐주시고 그런 거- 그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하, 이렇게 친구들이 하는 거를 보니까 보기에는 굉장히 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한번 이 도전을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친구가 생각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외발 자전거 타기 전에.
음, 아마도 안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안전, 안전. 안전하려면 뭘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음, 보호장비나 헬멧 같은 것을 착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넘어졌을 때는?
일어서야죠.
앞만 보고 달려가기만 한다면 금방 싫증 나겠죠. 이번엔 신나는 음악에 맞춰 외발 자전거를 탑니다. 무대 위에서 멋진 공연까지 선보였는데요. 여기서는 외발 자전거 동아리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꿈을 키워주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동삭초등학교에서는 그 외발 자전거를 통해 가지고 재미와 건강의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습니다. 외발 자전거는 음, 좌우 대칭의 균형을 이뤄야 되기 때문에 고도의 집중력, 그 다음에 그 우리 아이들이 신체의 균형적인 발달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과 창의력을 키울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학교는 이제 외발 자전거뿐만 아니라 뭐 난타라든지 드럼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교육 활동을 통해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성숙한 민주 시민으로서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기본 역량을 키우는 데 주력할 예정입니다.
한 발에 몸을 싣고 달리는 모습이 때론 아슬아슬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외발 자전거를 통해 균형 감각뿐만 아니라 자신감도 함께 키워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생소한 이색 스포츠 외발 자전거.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외발 자전거 타면서
재미와 건강을.
지키세요!